안녕하세요. 그니캠핑의 근입니다. 오늘 차박 나가기 전에 맛있는 그 식당을 <laughs> 또 여러분에게 소개시켜 드리기 위해서 왔는데, 오늘이 정기 휴일이네요. 광주 전남 3대 짬뽕집의 한 군데인데, 여기가 정말로 불맛이 맛있기로 유명한 그 짬뽕이 아주 유명한 집입니다. 그 불맛 진한 그 짬뽕 한번 드셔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두 번째 검색해서 찾아간 식당이 성민식당인데 거기도 문을 닫았어요. 오늘 이상하게 좀 일이 꼬이는 날이 아닌가 <laughs> 그런 생각이 불길한 예감이 드는데, 제가 오늘 그 차박지는 일일 캠프닉 타운 아시죠? 저는 이제 오늘의님하고 시선님하고 단풍 구경하려고 갔다가 아주 초록색 단풍만 보고 왔던 그런 곳인데, 오늘 좀 만추이긴 한데 단풍이 좀 살아있을 것 같아서 지금 그쪽으로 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사장님하고 통화를 해보니까 제 영상 보시고 두 분이 찾아오셨대요. 어떤 분이 찾아오셨는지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설레는 마음으로 그쪽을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문경민님? <laughs> 대전에서 다 단풍 보러 왔어. 아, 늦었어. 예. 아, 정모에 참석했었던 그 문경민님이 오셨어요. <laughs> 지인하고 같이 오셨는데 여기서 음식을 주문을 하셨네요. 뭐 닭볶음 뭐 이런 거 주문하신 것 같은데 의자만 가지고.
아니요, <laughs> 안 주셔도 되는데.
아이고, 우리 그니님하고 이렇게 또 제가 술을 따라드리는.
그러니까.
<laughs> 쬐끔해요.
아유, 그래도 구면이라.
네.
<laughs> 저 어디 술 안 드세요?
여기는 맥주.
저는 이거
아, 맥주, 예.
예. 그니님이 그 알려주신 데를 너무 많이 다녀왔고 요즘에.
아, 그래요?
저는 항상 다니는 데만 다녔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저는 이렇게 가서 쉬러 가는 거기 때문에 항상 편한 자리로만 가요.
그렇죠.
근데 알려주신 데 가다 보니까 좋더라고요.
아, 그리고 대전에서 오셨다고 하는 그 구독자님은, 아, 유정숙님인가? 이렇게 된다고 해요. 그래서 네 분이서 제 영상 보시고 대전에서 여기까지 <laughs> 오셨다고 합니다. 아유, 너무 감사드리고 오신 김에 좋은 경치에서 좋은 추억 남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좀 해가 좀 드네요. 예. 예. 뭐예요? 에너지바? <laughs> 안 주셔도 되는데.
제가 만든 거? <laughs> 네.
만드신 거? 예, 예. 감사합니다. 네. 네. 아, 또 에너지바까지도 주고 가시네. 잘 먹겠습니다. 네. 자, 오늘은 예전에 제가 그 구입했던 그 V타프라는 걸 가져왔거든요. 아, 많은 사람들이 이 V타프 치는 방법에 대해서 상당히 난해하고 힘들어하는 그런 타프 중에 하나입니다.
자, 제가 가지고 있는 이 V타프는 우리나라에서 가장 유명한 그 메이커가 헬리녹스라고 하는, 우리 국내에서 이제 출시가 돼서 유명해졌는데, 헬리녹스 말고도 그 다음에 오프 위크엔드라고 하는 그 회사에서 이와 동일한 제품의 카피 제품을 만드는 적이 있습니다. 제가 헬리녹스 V타프를 구입하고 싶었고, 그런데 이게 다 품절이 되어 가지고 판매가 안 됐어요. 그래서 오프 위크엔드라고 하는 그 아마존에서 이제 판매하는 그 제품이었는데, 거기도 이제 품절이 돼 가지고 제가 구입을 하지 못했거든요. 여러 군데 사이트를 뒤지다가 그 알리라고 하는 그 매체에서 이와 똑같은 V타프를 카피한 제품을 그 판매한다는 것을 제가 찾아내서 그때 이제 구입을 했던 제품입니다. 제가 이제 제품이 없었기 때문에 아마 지금 헬리녹스에서는 판매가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헬리녹스 제품 제가 사이트도 제가 공유를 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즐겨 쓰는 텀블러는 여기 24 바틀이라고 하는 24 텀블러라고 하는 제품하고, 그 다음에 이건 일본 제품인데 모슈라고 하는 그런 제품이거든요. 이 24 텀블러가 굉장히 보온 보냉 효과가 좋고, 그 다음에 모쉬도 스탠리 못지않게 보온 보냉 효과가 높습니다. 거기에 비해서 디자인이 또 굉장히 이쁘다는 게 특징이 있어서 제가 주로 좀 사용하는 그런 텀블러인데, 혹시 텀블러에 관심 있으시면 24 텀블러하고 이 모쉬 텀블러 한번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깜빡이고 나뭇가지를 못 봤어요. 나뭇가지에 저 드론이 걸려 있어요. 아, 저거 내려야 되겠는데. <laughs> 여기 사장님한테 연락을 해가지고 <laughs> SOS 청했습니다. 왜냐면 드론이 바로 여기 눈앞에 가지에 걸려 있거든요. <laughs> 떨어지지를 않아 가지고. 우리 구독자님 차 밑으로 떨어지면 구독자님 그 차도 손상이 입으니까 구독자님 차 빼고 차다리 놓고 <laughs> 나뭇가지를 좀 흔들어야 드론이 좀 밑으로 떨어질 것 같아요. 드론을 아무리 잘 날려도 순간적으로 잠깐만 방심하면 이렇게 추락하거나 걸리거나 좀 불상사가 일어납니다. 조심하셔야 돼요. <laughs>
딱 차 머리 위에요.
딱 머리에요. 차를 빼고 하면 좀 더 괜찮을 것 같은데.
또 보험 들어있어요?
네?
보험?
보험이요? 아, 참. 여럿 고생시키네. 자, 사장님이 사다리 놓고 올라가셔가지고 <laughs> 드론 구출했습니다. 예, 아무 부상 없이 잘 구출했습니다. 다행이다. 너 참 목숨 길다. 자, 드론도 구했고 <laughs> 맥주 한잔. 우리 구독자님이 주신 견과류 좀 남아있어서 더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아까 저기서 산에서 녹차꽃이거든요.
네.
근데 향이 좋아요.
아, 녹차꽃?
네.
아이고야.
<laughs>
고맙습니다. 예. 보이실지 모르겠다. 요렇게. 밑으로 내려보면 보일라나 모르겠네. 우리 구독자 문경민님께서 그 녹차꽃을 아마 저 위에 올라가서 따셨나 봐요. 녹차꽃으로 만든 차, 녹차꽃잎차. 감사하게 먹겠습니다. 예. 아, 맛있다.
먹군이라고 하는 그 명태포라고 해야 되나 뭐라고 해야 되나, 이게 뭐예요? 먹태라고 하는 건데, 네, 먹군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어요. 여기 스위트콘 맛 맥주 안주로 딱 어울리고, 여기는 뭐예요? 핫불 닭맛, 이게 매운 거거든요. 이건 <laughs> 소주 안주 아주 적당한 것인데, 맥주 먹는 김에 한번 먹어보려고 가져왔습니다. 먹군 맛있습니다. 예, 술안주로 아주 딱이네 그냥. 제가 이걸 저기 현이님한테 하나 드렸거든요. 제가 현이님한테 <laughs> 드린 게 아니고 <laughs> 줬거든요. 현이님한테 꼼짝 못해가지고 존댓말이 그냥 저절로 나오네. <laughs> 현이님한테 하나 줬는데 <laughs> 너무 맛있다고 그래가지고 한 박스 샀습니다, 제가. 너무 맛있어. 이거 저기 우리 구독자님한테도 좀 갖다 드려야 될 것 같네요. <laughs> 오늘부터 날씨가 좀 풀린다고 했는데 어제까지 굉장히 추웠거든요. 자, 오늘은 오랜만에 덮밥 준비했는데요. 산코 미니 밥솥에다가 예전에 제가 해먹었던 장어 덮밥이란 게 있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조금 변형을 시켜가지고 장어에다가 깻잎을 넣어가지고 TKG 소스로 버무려서 <laughs> 한번 먹어보려고 합니다. 힘내기 위해서 장어 한번 먹도록 하겠습니다. 똑같이 씻어온 쌀을 넣어보도록 할게요. 잡곡을 잘 불려가지고 씻어 오시면 잡곡밥도 잘 됩니다. 네. 저는 이게 스탠리의 그라울러라고 하는 그 텀블러인데 굉장히 잘 쓰고 있습니다. 한 캠핑 시작 전부터 지금까지 쭉 쓰고 있는 것 같아요. 너무 마음에 들어 가지고 튼튼하고 마음에 들어서 계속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너무 좋아요, 이거. 이렇게 마트에 가면 이렇게 양념을 해가지고 다 이렇게 만들어진 그 장어들이 있어요. 양념 장어를 그대로 그대로 밥에다가 이렇게 얹어 주시면 돼요. 장어를 이렇게 올려 주시고 다 드셔가지고 <laughs> 전원을 켜시면 됩니다.
촬영하고 있는데 오늘의님한테 전화가 왔어요. 자기 안성에 있는데 마침 거기 구독자님들 만나셔가지고 같이 차박하시나 봐요. 그런데 제가 쓰는 그 블랙독 쉘터 있잖아요. 그늘막 쉘터. 아마 그걸 사신 모양인데 아마 처음으로 설치를 하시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게 잘 안 펴진다고 자꾸 어떻게 펴야 되냐고 물어보시는데, 그 요령을 <laughs> 처음에 모르시면 그 그늘막 쉘터 원터치인데도 불구하고 치기가 좀 힘들거든요. 위에 면이 굉장히 평평해서 어떤 음식을 데우거나 뭐 그릇을 올려놓거나 이 흘러내리지 않고 너무 편하거든요. 그리고 일반 국내에서 나오는 그 미니 스토브 사이즈보다 훨씬 더 커요. 그래서 화력도 좋고, 블랙독 미니 가스 스토브, 이것도 제가 추천드리는 상품 중에 하나입니다. 된장국 만들 좀 물을 좀 디도록 할게요. 구독자 보엘라님께서 정모 때 선물해 주신 이니셜이 달린 그런 키링이 너무 귀여워요. 밥이 다 됐거든요. 한번 열어볼게요. 오, 김이 모락모락 납니다. 참기름을 조금 넣을 거예요. 여기 참기름이 있는데, 자, 깻잎 좋아해서 깻잎을 이렇게 넣어 줄 거예요. 일본 제품이에요. TK 소스. 그래서 간장과 계란이 이렇게 믹서되어 있는데 딸기잼 짜듯이 이렇게 짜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다가 TKG 소스를 밥을 살살 비벼 가지고 먹어보려고요. 일단 한번 먹어볼까요? 장어하고 그 다음에 깻잎하고 TKG 소스가 버무려져 있습니다. <laughs> 뭐 말이 필요 없네요. 어우, 장어살이 꼬독꼬독해요. 단단한 뭐 육질 같은 그런 느낌인데, 꼬독꼬독하고 깻잎향하고 TKG 소스하고도 잘 어울리는데요. 아, 맛있다. 물만 부으면 먹을 수 있는 그런 인스턴트 된장국인데, 제가 먹어보니까 맛이 괜찮아요. 그래서 뜨거운 물에다가 된장국, 김가루도 이렇게 곁들이면 더 맛있죠. 따뜻한 저녁 밥 한 끼가 만들어졌어요.
국물 있으니까 훨씬 좋으네요. 따뜻한 율무차 한 잔씩 대접해 드리려고 같이 담소도 좀 나누고 따뜻하니 외롭지 않게 오늘은 차박하네요.
그러니까 거의 사람 없는데 많이 있으셔.
거의 없죠. 사람이 없죠.
저도 그래요.
네.
그러니까 저는 주말에 시간이 나도 거의 안 나가요.
네.
될 수 있으면 안 나가고 주중에 시간이 될 때 나가요.
겨울 차박이 제일 힘들어요, 사실. 밤이 너무 빨리 와. 그 밤이 너무 길어. <laughs>
그래서 맞아.
뭐지, 아까 5시 반 되면 깜깜해지네.
무시동 히터가 차에서 있을 시간이 많으니까 달긴 다른.
예.
혼자서 많은 생각, 이런, 많은 생각도 하고
아니 그리고 그니님은 안에서
예.
하시겠네.
약간 있는 걸 좀 답답해 하신대.
예, 저 답답해요.
저는 차 안에 있는 거 좋아하거든요.
아, 그래요?
앉아서 꼼지락꼼지락 책도 읽고 밖에 좀 답답해 하신.
어. 저 답답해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놓으시는 거예요.
예, 예.
어떻게 보면 이런 세팅이나 이런 걸 남자분들이 더 이쁘게 잘한다.
<laughs>
철수하는데도 힘이 있으니까 더 잘하시고,
덜 번거롭고,
예, 덜 그렇죠.
우리는 저런 거 하려면 낑낑낑낑낑낑 되는데.
내가 능력이 되니까. 버거우니까.
아유, 숯이 좋다. 고구마라도 뭐 찍어 먹어야 되는데 고구마도 없어. 구독자님들하고 이런 얘기 저런 얘기 하면서 저녁 시간을 재밌게 보냈습니다. 이제 불이 다 꺼지면 저도 이제 정리를 좀 하고 그리고 차 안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전기요 좀 틀었고요. 그 다음에 날씨가 차가우니까 지금 무시동 히터 지금 가동을 했거든요. 기온이 많이 떨어졌습니다. 이게 발에다가 신는 뭐 따뜻하게 해주는 그런 워머 같은 건데 저는 처음 신어보거든요. 우리 저기 구독자님 딸 부잣집 님께서 주신 그 선물 중에 <laughs> 들어있어요. 오늘 이렇게 발에다가 이렇게 한번 신고 <laughs> 자보려고요. 얼마나 따뜻한지 <laughs> 한번 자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딸 부잣집님 <laughs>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지 않아도 잘 때 좀 발이 좀 시려웠는데 아마 따뜻하겠죠? 뭐해? 영웅이 뭐해? 영웅아, 너 거기서 뭐해? 여기서 잤어? 나와, 나와. 나와. 가.
One day it's over, baby. Someday we'll find a way out. When all our strings are broken, you'll see that we could do Without when all our dreams are over, when all our hopes are dead, with this town turning colder, with all our colors bleeding red, I'll be your raincoat when the storms are here. I sing you any song you wanna hear. 'Cause you turn ashes into a place to start. 'Cause you bring heartbeats into a broken heart again. Ooh, again. Maybe we'll leave tomorrow, maybe we'll stay a year. Maybe turn joy to sorrow, maybe you leave me here. Whatever happens when the storms are here, I sing you any song you wanna hear. Ooh, 'cause you turn ashes into a place to start. You bring heartbeats back to a broken heart aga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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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gain. When all our dreams are over, when all our hopes are dead, I'll always be a soldier. 'Cause you turn ashes into a place to start. 'Cause you bring heartbeats back to a broken heart. You bring heartbeats back to a broken heart again. Ooh, again.